독립국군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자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여 인류 평등의 대의를 금미하며 자로서 자손 만대에 고하여 민족 자존의 정권을 명확해 하노라. 반만년 역사의 권위를 장하여 차를 선언함이며 2천만 민족의 성충을 합하여 차를 호명함이며 민족의 항구여일한 자유발전을 위하여 차를 주장함이며 인류적 양심의 발휘에 기인한 세계 개주의 대기운에 순응병진하기 위하여 차를 재개함이니 시일천의 명령이며 시대의 대세이며 전인류 공정동생권의 정당한 발동이라. 천하 하물이든지 차를 제지 억제치 못할지니라. 구시대의 유밀은 침략주의, 강권주의의 희생을 적하여 유사일에 누천년 처음으로 이 민족 겸재의 통구를 상한지 금의 10년을 과한지라. 아, 생존권의 박상짐이 무릇기하이며 심령상 발전의 장애됨이 무릇기하이며 민족적 존영의 훼손됨이 무릇기하이며 신세와 독창으로서 세계 문화의 대조류에 기여 보기할 기연을 유실함이 무릇기하이며 휘라 불의의 억울을 선상하려 하면 시하의 고통을 탈피하려 하면 장래의 협의를 삼재하려 하면 민족적 양심과 국가적 영의의 압축 소잔을 흥부신장케 하면 개인 인격의 정당한 발달을 수하려 하면 가련한 자제에게 고심적 재산을 유여치 아니하려 하면 자자손손의 영구와 완전한 경국을 도용하려 하면 최대 극무가 민족적 독립을 확실케 함이니 2천만 각계가 입마다 방촌의 도를 회하고 인류 동성과 시대 양심의 정의 흠과 인도의 간과로서 고난하는 금일 오인은 진하여 취함에 하강을 좌치 못하랴 태하여 작함에 화지를 전치 못하랴 병자 수호족의 일에 시시종종의 금석 맹약을 식하였다 하여 일본의 무신을 제하려 아니하노라. 학자는 강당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아 세종세업을 신민지시하고 아 문화민족을 품에 인호하여 한갓 정복자의 패를 탐할 뿐이요 아의 구원한 사회 기초에 탁월한 민족 심리를 무시한다 하여 일본의 소위함을 책하려 아니하노라. 자기를 책략하기에 극한 노인은 타의 원구를 갖지 못하더라. 현재를 주무하기에 극한 노인은 숙석의 징변을 갖지 못하노라. 금일 오인의 소임은 다만 자기의 건설이 유할 뿐이요 결코 타의 파양에 재치 아니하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서 자가의 신운명을 개척하며 결코 구원과 일시적 감정으로서 타를 질축 배척함이 아니도다.
구사상 구세력에 기미된 일본 우의정과의 동명적 희생이 된 구자연 우불합리한 착오 상태를 개선 광정하여 자연 우합리한 정정대원으로 귀환케 함이로다. 당초의 민족적 요구로서 출치 아니한 양국 병합의 결과가 필경 고식적 위압과 차별적 불평과 통계 숫자상 허식의 하에서 이해 상반한 양 민족 간에 영원히 화동할 수 없는 원구를 거의 탐조하는 금내 실적을 관하라. 용명과감으로서 구호를 택하고 각정하고 진정한 이해와 동정에 기반한 우호적 신국민을 타개함이 피차간 원화 소복하는 첩경임을 명지할 것 아닌가. 또 2천만 한군 축원의 민을 의력으로서 구속함은 다만 동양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 소위가 아닐 뿐 아니라 차로 인하여 동양 안의 주축인 4억만 진화인의 일본에 대한 위와 그 당시의를 갈수록 농게 하여 그 결과로 동양 전국이 공치동망의 기운을 조치할 것이 명하니 금일 오인의 조선 독립은 조선인으로 하여금 정당한 생영을 숙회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우호로서 출하여 동양 지지자인 중책을 전개하는 것이며 진화로 하여금 목매도 면하지 못하는 불안, 공포로서 탈출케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계단이 되게 하는 것이라. 이 어찌 구구한 감정상 문제리요. 아, 신천지가 안전에 전개되도다. 위력의 시대가 거하고 도의 시대가 내하도다. 과거 전세기에 연마 장양된 인도적 정신이 바야흐로 신문명의 서광을 인류의 역사에 투사하기 시하도다. 신춘이 세계에 내하여 만물이 해수를 최초하는도다. 동빙설안의 호흡을 배치한 것이 피일시의 세라 하면 화풍난항의 기맥을 진서함은 차일시의 세이니 천지의 복운이 제하고 세계의 변조를 승한 오인은 아무 주저할 것 없으며 아무 기탄할 것 없도다. 아의 고유한 자유권을 호전하여 생황의 낙을 포양할 것이며 아의 자족한 동착력을 발휘하여 충만한 대계의 민족적 정화를 결육해 할지로다. 우등이 자에 분개하도다. 양심이 아와 동전하며 진리가 아와 병진하는도다. 남녀노소 없이 우물한 고수로서 활발히 내대하여 만의의 군상으로 더불어 개태한 부활을 성숙하게 되도다.
1100세 존령이 오등을 의무하느며 전 세계의 기운이 오등을 애호하나니 착수가 곧 성공이라. 다만 존도의 광명으로 맥진할 따름인즉. 공약 3장 1. 금일 오인의 착어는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하는 민족적 요구이니 오직 자유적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일조하지 말라. 1. 최후의 일원까지 최후의 일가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1. 일절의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여 오인의 주장과 태도로 하여금 어디까지든지 광명정대하게 하라. 조선건국 4252년 3월 1일 조선민족대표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용성, 김완규, 김병조, 김창준, 권동진, 권병덕, 나용환, 나인혁, 양전백, 양동욱, 유여대, 이갑성, 이명용, 이승훈, 이종훈, 이종일, 임예환, 박중순, 박희도, 박동환, 신홍식, 신석구, 오세창, 오화영, 정춘수, 최성모, 최린, 한영훈, 홍기조. 이상 34명.